코코푸디의 cooking studio. 오늘은 노른자를 품은 계란말이를 해볼 거예요. 이렇게 자르면 쭉 노른자가 흘러나오는 재미난 요리이니 지금 같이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계란을 풀어줄 거예요. 계란 네 개 중에서 세 개만 풀어주고요. 한 개는 따로 준비해 줄 거예요. 잘 풀어줄게요. 사실은 이걸 만드느라고 이 주 동안 온갖 계란말이는 다 해봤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계란말이가 올라갈 거고, 내일은 또 다른 종류의 계란말이가 올라갈 거고, 그 다음에 마지막은 계란 초밥을 올릴 거예요. 소금과 미림을 넣어줄게요. 미림은 두 스푼 정도 넣어주는데요. 일반 청주도 좋은데 약간의 단맛을 위해서는 미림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다음 저는 간장을, 맑은 간장을 썼어요. 그리고 설탕을 한 스푼 넣어줄게요. 저는 요플레 숟가락이라서 작은 티스푼이 이걸로 두 번은 퍼야 되더라고요. 잘 저어서 섞어줄게요. 다음 다시물을 넣어줄 건데요. 따로 끓이지 않고요. 미리 다시마에 물을 넣어서 삼십 분 정도 둔 물이에요. 알을 걸러주는 건 선택사항이니 참고만 해주세요. 오이를 두른 후에 계란을 하나 그대로 깨트려 줄게요. 계란 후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노른자를 품은 계란말이 할 때는 스피드가 <laughs> 중요하거든요. 완전히 흰자가 익기 전에 계란물을 부어주세요. 노른자가 깨트리지 않게 잘 계란을 말아주세요. 한쪽으로 보낸 다음에 다시 또 계란물을 부어줄게요. 이 작업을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하거나 아니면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하시면 돼요. 그런데 저는 이거를 사실은 십 일 내내 <laughs> 연습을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조금 더 계란물을 많이 입힐 거예요. 그래야 모양이 조금 더 온전하게 나오더라고요.
이때 주의하실 점은 너무 오랜 시간을 후라이팬에 두시면 자칫 안에 있는 계란이 익어버릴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계란물을 부어서 살짝만 익힌 다음에 바로 계란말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하는 방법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참고만 해주세요. 제가 요리를 전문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서 많이 서툴러요. 방법만 공유하는 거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만 생각해 주세요. 보통 계란말이를 할 때는 계란말이 뚜껑 팬 같은 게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걸로 계란말이가 모양이 나오도록 눌러주거든요. 근데 저는 없어서 아쉬운 대로 조리도구를 이용해서 눌렀고요. 짜잔! 계란말이가 완성되었어요. 안을 갈라보면 쭉 크리미한 노른자가 익지 않은 채로 있어야 되는데 저는 조금 오래 했더니 살짝 익어서 흘러나오진 않고 있어요. 이렇게도 해서 계란말이를 할 수도 있구나라고 생각되는 재미난 요리이니 한번 꼭 해보시고요. 그러면 cocofoodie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저희는 다음에 또 같이 요리해요. 안녕!